안녕하세요. 오늘 2026년 1월 1일 새해 떡국을 먹고 <laughs> 나이 먹고 늦게라도 철이 한 살 더 먹고 철이 듭시다. 짠. 작년은 2025년엔 진짜 <laughs> 해놓은 것도 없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어. 참. 이거 상추 싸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있는 거랑. 하루 종일 지금 안 먹고 있다가 지금 첫 끼거든요. 오늘도 늦잠 자가지고.
그냥 저녁 겸 맥주 한잔 겸 안주 딱히 이제 또 땡기는 안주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먹고 싶은 안주로 제가 후다닥 만들었거든요. 쌈채소 없는 거 아쉽네. <laughs> 쌈 싸 먹었으면 맛있을 건데. 상추 쌈 싸면 딱 맛있을 맛이에요. 제가 작년, 지금 이미 새해니까 작년이죠. 가을부터 해가지고 11월, 12월 일이 계속 꼬여가지고 안 좋은 일이 이제 연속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발 빨리 지나가라. 2025년. 진짜 그 화사 노래 있잖아요. 굿바이 바이. 그리고 come on 2026년. 새로운 것이 빨리 와야 돼. 안 좋은 거 빨리 가버리고. 이게 환기시키려고 창문을 자꾸 열었다 닫았다 했더니 지금 머리 여기가 지금 띵해. 원래 쉬어야 할 때 안 그래도 그냥 쉬고 싶었었는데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먹자. 네, 참나물 무침. 김장김치를 지인에게서 선물 받은 거거든요. 5kg 정도. 벌써 쉬었어.
원래 이제 떡국 하면은 국물이다 보니까 이제 포만감 있잖아요. 그래서 소주를 먹을까 한 잔 생각을 했었는데 집에 이제 맥주가 이만큼 있다 보니까 연말에 이제 밖에서 회식하면서 오면서 튀기 <laughs> 이거 10,000원에 4캔짜리를 임땅 사거든요. 몰랐는데 아침에 딱 보니까 맥주가 그냥 한 8캔이 있는 거야. 이거 누가 사다 놨지? 어쨌든 그래서 이제 맥주가 많거든요. 지금 있는 걸 먹자 그냥. <laughs> 계속 들어오면 소화시키고. 병맥주 켈리? 이게 원래 더 맛있긴 하죠. 아따 그거 땡겼었는데 <laughs> 매번 아쉬워. 아, 그리고 요즘 조회수가 안 늘어가지고 속상합니다. 조회수가 이제 팍팍 늘어야 뭐 컨텐츠 무슨 딱히 그 메리트 같은 게 없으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도 하겠지만은, 그래도 예전 같으면은 꾸준히 이제 뭐 이만큼이라도 조회수가 있었는데 그 없으니까 힘이 안 나. 영상 찍을 재미도 없고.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이제 카카오 스토리에 놀던 것처럼 보관하고 보자. 장어를 이제 구이로 하기에는 너무 이제 뭐 기름 냄새 나고 할 것 같아가지고 똑같거든요. 이것도 또 안 먹어봐가지고 이렇게 찜요리식으로. 그 이제 두부 조림, 뭐 조림? 두부 조림? 그거 잘못하면 또 이제 맛 없거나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먹는 게 시간도 덜 들고 양념을 짜지 않게 해가지고 딱 맞아. 당연히 이런 거 밥 반찬. 술안주는 아닌 것 같아. 먹을 때 숟가락이 안 좋은데 경영신 애들이 이렇게 막 이제 못 먹게 하거든. 숟가락 들여놓으면 시간도 빨리 먹어. 그냥 얼굴이 바른다 임마. 이 또 이제 이게 장어 냄새 맡았어.
삼도사 이거다 먹어. 자, 짠. 또 다 먹으니까 배부르네. 어렸을 때 이 맥주를 진짜 막 그 생맥주도 막 <laughs> 호프집 가면은 진짜 무식하게 막 이제 호프를 막 3개, 4개를 막 먹어. 그게 자랑인 듯? 그리고 이제 맥주도 막 더 잘 먹는 막 그러잖아요. 뭐 20대 초반 막 이럴 때. 근데 그때 이제 맥주 위가 늘어나니까 이게 사람이 그 뭐 당연히 지금보다 더 날씬할 때도 있었고 뭐 살은 쪘다 빠졌다 하는데 그 맥주 위가 늘어나니까 맥주 진짜 엄청 잘 먹더라고요. 근데 점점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위가 늘어난다 이런 각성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맥주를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 캔도 안 먹었는데 얘까지 먹으니까 사람 위가 이런 거 세 캔은 거뜬하게 들어간다는 거. 2026년 붉은 말의 해라고 그러는데 뭐 매년 다 똑같지만은 그래 25년보다는 더 잘 됐으면 좋겠고 뭐 서두에도 얘기했지만은 나이를 먹어도 철이 안 든 경우가 엄청 많죠. 저 같은 경우도 그러고 뭐 당연히 뭐 결혼까지는 바라진 않고 결혼 같은 거 이미 안 하려고 작정을 했으니까 이제 결혼은 안 해도 좀 더 <laughs> 철들어가지고 좀 <laughs> 그렇게 새해는 뭐 어떻든 올해는 마음다짐 좀 해야겠어. 그냥 막 이게 어영부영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이도 한 살 두 살 먹어가고 이러면은 괜히 나이만 먹고 남는 거는 없고 돈이라고 이렇게 모은 게 있냐? 벌어서 써버리고. 아, 이 아까 내 얘기하려면 진짜 둘밖에 없는데 또 이쪽으로 가. 이리 가만히 앉아. 궁뎅이 불지 말고.
이게 요리 냄새 나니까 그 작은 방이 이제 드레스룸 역할을 하니까 그 안에 저 작은 방에 다 옷이 있거든요. 옷 잔뜩 있는데 그래가지고 얘가 비염 때문에 예전에는 캣타워 여기다 뒀었는데 요놈이 이제 우다다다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털도 날리고 이게 눈 가렵고 코 가려가지고 얘 집을 저 작은 방에 옮겨놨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얘는 작은 방에 자는 거지. 이제 음식 냄새, 요리 냄새 들어갈 것 같아서 좀 문을 잠깐 닫아놨어. 얘 여기 세팅하다가 제가 까먹었거든요. 근데 원래 얘 야옹야옹 목소리가 엄청 작거든. 진짜 지가 화가 났을 때 아니면은 그냥 야옹야옹 이게 그냥 그래요. 안 들리지 웬만하면. 아, 야옹 소리 잠깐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었더니 따다다다다 뛰어나온 거예요. 지 입장에서는 왜 나를 거기다 가다 놨어. 탕탕탕탕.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진짜 소원한 모든 일이 다 잘 풀렸으면 좋겠어. 2026년 붉은 말의 해. <laughs> 제가 이제 설 연휴에 작년 진짜 너무 징글징글 막 힘든 일도 엄청 많았었고 그래가지고 거의 이제 뭐 해마다 이제 설 연휴 이럴 때는 여행을 다녀오려고 하거든요. 집에 뭐 가만히 있느니 이제 딱히 아는 데가 또 이제 계속 여행 가던 친구들 있는 대로. <laughs> 그래서 설 연휴에는 또 저 칭다오 이쪽으로 이제 여행 스케줄 다 잡아놨거든요.